오늘은 고추를 삭혀 볼 겁니다. 1년 내내 두고 먹어도 밑반찬으로 아주 요긴하게 먹을 수 있는 삭힌 고추를 해볼 건데요. 소금을 이용하지 않고 저는 다른 방법으로 삭힐 거예요. 오늘 고추는 1.1kg 정도 되고요. 청양고추하고 풋고추가 섞여 있습니다. 혹시라도 이렇게 벌레 먹는 게 있으면 빼주시고요. 고추가 밭에서 끝마무리라서 단맛도 충분하고 매운맛도 아주 충분하기 때문에 지금 하셔야 됩니다. 미리 깨끗하게 씻어서 좀 수분을 말려주었어요. 꼬실꼬실하게 미리 한두 시간 전에 씻어서 이렇게 말려주시고요. 이 고추는 꼭다리를 적당히 정갈하게 정리해 주시고 또 고추 끄트머리를 조금만 이렇게 잘라내 주세요. 이런 식으로 잘라줍니다. 이렇게 잘라주면 고추물이 작물이 들어갔을 때 열이 쑥 배어서 들어갔다가 이렇게 세워주면 쪼르륵 빠져나오죠. 이런 식으로 하셔야 됩니다. 이거를 1년 내내 또 삭혀서 냉장고 두었다가 양념해서 먹으면 매운맛은 그렇게 강하지 않아요. 그래서 청양고추하고 좀 섞어서 하시는 게 아주 맛이 어우러져서 좋죠. 꼭지 다듬어 놓은 거는 소독한 통에 차곡차곡 넣어주세요. 물기를 다 말려서 아니면 키친타올로 닦아주시고 이렇게 하세요. 자, 오늘 고추 삭힘은 삭히는 물을 소금물로 하지 않습니다. 저는 액젓을 준비했습니다. 멸치 액젓과 맛술 두 가지면 되고요. 물이 들어갑니다. 물이 여기 보시면 1.2리터 들어갑니다. 불은 강불로 맞춰주시고요. 멸치 액젓은 3컵을 넣을 거예요. 팔팔 끓여주세요. 물하고 멸치액젓만 넣고 팔팔 끓인 후에 다 끓이고 나서 맛술을 넣을 거예요. 방부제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알코올 성분이 날아가기 때문에 다 끓인 후에 부어주세요. 네, 액젓을 넣고 물하고 희석해서 이렇게 팔팔 끓이고 있는데요. 이렇게 한번 좀 싹 끓여줘야지 고추를 삭혀 놓았을 때도 1년, 2년 동안 냉장고 보관해도 까딱없이 드실 수 있어요. 이 정도 이제 팔팔 끓으면 됐고요. 그래서 불을 이제 꺼주세요.
이제 끓이고 나서 불을 꺼주시고 맛술 한 컵을 넣겠습니다. 맛술이나 소주를 넣으시면 되는데요. 소주보다 맛술을 넣는 게 좀 은은한 맛이 좋더라고요. 자, 이렇게 이제 식혀주세요. 뜨거울 때는 붓지 마시고 약간 좀 따뜻하다 싶을 정도만 식혀준 다음에 부으시면 딱 좋습니다. 자, 따뜻할 정도로 식혔습니다. 예, 그대로 부어주세요. 이렇게 그대로 부어주시고요. 여기 고추가 위로 떠오르면 안 됩니다. 이 액젓이랑 간장물에 쑥 이렇게 스며들어야지, 고추가 위로 붕 떠 있으면은 이 고추가 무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액젓 끓인 물에 깊숙이 잠겨 있어야 되기 때문에 누름봉이나 이런 게 있으시면 좀 이렇게 꼭 눌러주세요. 아직 액젓 끓인 물이 따끈따끈해요. 네, 뚜껑을 열어서 이대로 반나절 정도 다 식혀줍니다. 액젓물이 다 식은 다음에 뚜껑을 닫고 실온에 보관하시면 되는데요. 직사광선이 들지 않는 시원한 다용도실, 그런 데다가 4일에서 5일 정도 두셨다가 그 다음에 냉장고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야지 오래 두시고 드실 수 있어요. 이거는 제가 열흘 전에 담궈 놓은 겁니다. 열흘 전에 담궈서 저는 가전양념해서 무쳐 먹고 하고 있어요. 열흘 정도밖에 되지 않았어도 이렇게 잘라서 먹으면은 맛이 좋아요. 소금에 삭히지 않았기 때문에 쌈박하게 짜지 않고 멸치 젓으로 삭혔기 때문에 간간 짭조름한 맛인데요. 그리고 좀 감칠맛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양념해서 무쳐 드실 때는 이 좀 짭조름한 맛을 좀 덜하게 해서 찬물에 살짝 담갔다가 한번 쭉 짜셔서, 양념은 뭐 별거 없어요. 가전 양념은 파마늘, 고춧가루, 뭐 참기름, 참깨 이런 거 넣고 좀 단맛 좀 첨가하시려면 물엿도 조금 넣고 이렇게 해서 무쳐서 드셔보세요. 밥도둑이 따로 없어요. 청양고추, 풋고추 이렇게 섞어서 하셔도 되고요. 1kg를 준비했습니다. 물에 미리 씻어서 이렇게 손질을 해 놓았고요. 손질하는 거는 간단합니다. 이렇게 잡으시고 끄트리를 조금만 잘라주세요. 그리고 꼭지 부분도 중간 부분만 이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1년이 지나서 먹었을 때도 이 방법으로 한 것과 생고추를 바로 무치는 것과 맛이 틀려요. 이 방법으로 한번 해보시면 정말 잘했네 할 겁니다. 물기가 있으면 키친타올을 이용해서 닦아주셔도 되고요. 먼저 물을 끓일 거예요. 물 1.1리터를 붓고 강불로 잡아주세요. 그리고 간수를 쭉 뺀 소금을 쓰시면 좋습니다. 200ml 컵으로 딱 한 컵만 넣어주세요. 소금이 녹을 때까지 팔팔 끓여줍니다. 물이 끓고 있는 동안에 고추를 통에 담아주세요. 차곡차곡 담아줍니다. 매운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아사기 고추 이런 걸로 하셔도 되는데 청양고추가 해놓고 나서 1년이 지나도 훨씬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그때쯤 되면 좀 덜 맵습니다. 청양고추로 하는 게 좀 물르거나 상하거나 이런 게 없어요. 소금물이 팔팔 끓고 있습니다. 열어주시고요. 불을 꺼주세요. 물을 팔팔 끓였으면 얼개수잎 딱 3장만 이렇게 넣어주세요. 방부제 역할을 해줍니다. 그리고 소금물을 그대로 뜨거운 상태에서 부어줍니다. 물이 여기 정도 올라왔죠? 네, 더 많이 불 필요 없고요. 고추가 숨이 죽으면서 물이 더 차오르게 돼 있어요. 이게 누름봉이 있으시면 이렇게 눌러서 뚜껑을 덮어 놓으세요. 접시라도 좀 이렇게 누르세요. 이게 좀 꼭 눌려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뚜껑을 닫아주세요. 집에서 시원하고 그늘진 곳에 상온에 보관하세요. 일주일에서 열흘은 두셔야 됩니다. 아주 삭힌 다음에 양념을 해줘야지 아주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고추 삭혀놓은 지 열흘이 된 겁니다. 10일 넘게 삭히셔도 괜찮아요. 이제 더 여기서 매운맛은 많이 빠졌을 거고요. 오늘 맛있게 무쳐볼 거예요. 먼저 물을 준비하시고요. 여기 소금물에 절였기 때문에 좀 간간 짭조름합니다. 물에다 놓고 이 소금물을 한번 씻어주세요. 그러면 고추 매운맛도 빠지고 간수물도 소금물도 빠져서 그렇게 짜지 않게 드실 수 있죠. 또 이게 액젓도 넣고 무칠 거기 때문에 좀 짠물을 빼주세요. 많이 담그지 마시고 5분만 담궈 놨다가 한 번 더 헹굴게요. 5분 정도 담궈 놨던 고추는 물기를 꼭 짜주세요. 물기를 꼭 짜놓은 고추는 볼에 담아줍니다. 여기다 바로 양념을 할 거예요. 굵은 고춧가루가 3숟가락 들어갑니다.
고운 고춧가루 한 숟가락 들어갑니다. 고운 고춧가루가 좀 매운맛이 있습니다. 그래서 양념을 배합해 놓으면 색깔도 곱고 정말 맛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다진 마늘입니다. 2숟가락입니다. 이거는 멸치 진젓입니다. 멸치 생젓을 팍팍 끓여서 가시는 쭉 걸러냈습니다. 그리고 멸치 진젓만 이렇게 내려놓은 거예요. 5숟가락 들어갔습니다. 진간장 2숟가락입니다. 감칠맛을 좀 주기 위해서 참치액 2숟가락도 넣습니다. 매실청 2숟가락 들어갑니다. 미림 3숟가락 들어갑니다. 이거는 올리고당입니다. 3숟가락 넣어주세요. 마지막으로 통깨 1숟가락. 그리고 살살 묻혀주세요. 고추를 한번 삭혔기 때문에 매운맛도 덜하고요. 양념을 또 이렇게 해서 입맛 없을 때 한 번씩 꺼내 드셔보세요. 정말 밥도둑이 따로 없습니다. 간은 좀 간간 짭조름하게 맞춰주세요. 오래 두고 드실 거기 때문에 너무 싱거우면 또 상할 수가 있습니다. 무를 수가 있고요. 냉장고 보관만 잘 해주시고 드시면 1년 내내 두고 드셔도 아무 일이 없어요. 이렇게 하시고 이제 좀 단맛이 필요하신 분들은 올리고당이나 설탕을 더 넣으셔도 되고요. 간을 보시면서 약간 간간 짭조름하게 맞춰주세요. 고추, 오이고추, 이런 청양고추 골고루 섞였습니다. 이게 1.1kg 정도 됩니다. 이거를 식초물에 2, 3분 담그셨다가 물기를 이렇게 쭉 빼서 건져 놓으세요. 그리고 나서 이제 적당히 꼭지 부분을 절반 정도 남겨놓고 뚝 잘라주세요. 그리고 물이 좀 잘 배어 들어가게 끝털이 살짝만 자르세요. 약간만 잘라주세요. 이런 식으로 살짝 자르고 또 반 정도 꼭지를 잘라주시고 이렇게 준비하시고요. 고추가 상처가 있는지 또 벌레 먹은 구멍이 있는지 잘 보시고 하셔야 됩니다. 그런 걸 하시면 상할 수가 있어요. 담아놓은 것도 같이 간장물이 걸쭉하게 변해버리죠. 맛이. 잘 보시고 하시면 됩니다.
저는 이렇게 골고루 섞인 걸 하고 있는데요. 풋고추만 하실 분들은 풋고추만 하셔도 되고요. 또 청양고추만 하실 분들은 청양고추만 하셔도 됩니다. 매운 걸 못 드신 분들이 있고 또 매운 걸 잘 드시는 분들이 계시고 그러기 때문에 이렇게 섞어서 하시면 좋습니다. 간장물을 끓여 보겠습니다. 오늘 삭힌 고추는 멸치 액젓을 좀 넣고 삭힐 거예요. 물 1.5리터가 들어갑니다. 고추 1.1kg에 물이 1.5리터 들어갔습니다. 액젓입니다. 멸치 액젓 200ml 컵으로 한 컵 반이 들어갑니다. 자, 100ml 이렇게 해서 한 컵 반이 들어가서 300ml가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천일염, 굵은 소금 한 숟가락, 두 숟가락, 세 숟가락만 넣어주세요. 오랫동안 보관하고 드실 거기 때문에 너무 싱거우면 안 돼요. 좀 간간 짭조름하게 해주세요. 또 간장물을 끓이고 난 다음에도 한번 간을 보세요. 그리고 조금 더 짜야겠다 싶으면 액젓을 좀 더 첨가하셔도 좋습니다. 매실청입니다. 매실청 150ml 들어갑니다. 이제 이렇게 놓고 팔팔 끓여주세요. 끓인 다음에 식초가 좀 들어갈 거예요. 삭힌 물이 팔팔 끓고 있죠? 이제 그만 꺼주세요. 불을 끈 다음에 식초가 좀 들어갑니다. 식초를 좀 넣어줘야 골마지 끼는 것도 막아주기 때문에 자, 식초 한 컵 들어갑니다. 맛술도 괜찮고요. 미림 100ml만 넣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한 김만 식혀주고 따끈한 상태에서 부셔도 괜찮아요. 통은 깨끗하게 소독해서 말려주셔야 됩니다. 차곡차곡 담아주세요. 고추에 물기도 좀 될 수 있으면 말려서 넣으세요. 안 말라 있으면 키친타올로 좀 물기를 닦아주시고 이런 식으로 하셔야 됩니다. 이 고추 삭힌 물은 그냥 붓는 것보다 한번 이렇게 끓여줘야지 오래 두고 먹어도 변함이 없습니다. 한 김 식혔어도 이 삭힌 물이 따끈따끈합니다. 근데 그냥 부어주세요. 이렇게 부어 놓으시고 이게 다 식을 때까지 뚜껑을 이렇게 좀 열어 놓으세요. 다 식고 나면은 이제 누름봉이나 이런 걸로 이렇게 꼭 누르셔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시원한 곳에 보관하시는데, 그 안에 삭힘이 거의 다 돼간다 싶으면 냉장고 보관하셔도 됩니다. 잘 보셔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실온에 두셨다가 냉장고 보관하세요. 이거는 작년 이맘때 담은 겁니다. 다 먹고 이제 이거 남았는데요. 이렇게 삭혀 놓으면 가전 양념에서 무쳐서 먹어도 되고요. 그냥 이렇게 먹어도 맛있습니다. 드실 때는 여기 끄트머리 여기를 간장물을 쭉 빼세요. 아직도 그냥 먹어도 아삭아삭하고 맛있습니다.
고기 드실 때나 밥 반찬으로도 아주 좋습니다. 오늘은 삭힌 고추를 만들어 봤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